안녕하세요. 명상하는 작은 언니입니다. 오늘은 오장육부가 건강해지는 오장육부 5기 에너지 힐링 명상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오장육부는 5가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수, 목, 화, 토, 금 이렇게 5가지의 에너지를 상징하는 장기들을 불러주면서 에너지를 보내는 힐링 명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가장 먼저 장기가 상하게 되고요. 하나의 장기가 상하면 도미노처럼 다른 장기도 서서히 에너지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명상은요, 단박에 효과가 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한 달 또는 100일 이렇게 해주시면 장기가 기운이 많이 약해져 있고 기운의 보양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효과가 아주 좋은 명상입니다. 그럼 저랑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편안하게 자리에 앉거나 너무 기운이 없으시면 누우셔도 좋습니다. 자세를 편안하게 하시고 눈을 살며시 감아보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나의 몸의 장기 하나하나를 느껴보겠습니다. 먼저 나의 신장, 콩팥에 집중을 해봅니다. 허리 속 들어간 곳 약간 위쪽에 있는 나의 신장, 마음으로 나의 신장을 느끼고 바라봅니다. 나의 신장은 어떤 느낌, 어떤 이미지로 느껴지나요? 몸의 원기를 주관하고 수 에너지를 관장하는 신장. 신장의 에너지가 떨어지면 원기도 약해지고 뒷심도 약해지면서 두려움이라는 감정과 연관이 많습니다. 나의 신장을 가만히 느껴보시고 신장에게 마음의 에너지를 보내어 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신장이 따뜻해지고 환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건강한 에너지로 채워집니다. 신장, 신장.
이제 신장에서 간으로 이동해 봅니다. 나의 오른쪽 갈비뼈 안쪽에 있는 간, 몸에 해독을 해주고 피를 맑게 해주는 역할, 분노와 짜증이라는 감정과도 연관이 많습니다. 나의 간을 느껴봅니다. 간의 느낌, 간의 이미지, 그리고 손을 살며시 간으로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목의 에너지를 관장하는 간, 간에 따뜻한 에너지를 보내어 줍니다. 간이 편안해지고 환해집니다. 마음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하고 에너지를 보내어 줍니다. 간, 간, 간으로 환한 에너지가 가득 채워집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제 나의 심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의 화기를 주관하는 심장. 나의 심장을 느껴볼까요? 기쁨과 행복을 주관하고 심장의 화의 에너지가 조절이 안 되면 화병이 쌓이죠. 밝고 환한 심장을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심장에게 좋은 에너지를 보내어 주세요. 마음으로 심장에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하고 에너지를 보내어 줍니다. 나의 심장, 심장, 심장. 심장이 환해집니다. 이제 몸의 토 에너지를 주관하는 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왼쪽 갈비뼈 아래쪽에 위장을 느껴보세요.
음식물이든 생각이든 감정이든 소화가 안 되면 위장이 붓고 또 헐고 늘어지기도 합니다. 소화되지 못한 에너지가 모두 건강하게 소화되고 위장이 따뜻해지고 탱탱해진다고 느껴보세요. 위장에 탄력이 생깁니다. 위장에 고여있는 걱정과 근심이 사라지고 위장이 편안해집니다. 위장, 위장, 위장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환한 에너지가 위장으로 가득 채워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폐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쇄골 바로 아래쪽에 양쪽에 있는 폐장을 느껴보세요. 슬픔과 외로움은 폐를 상하게 하는데요. 나의 폐장의 느낌, 폐장의 이미지를 떠올려 봅니다. 나도 모르게 고여있는 슬픔과 외로움의 에너지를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정화해 줍니다. 호흡도 하 하고 내쉬면서 폐에 고여있는 에너지를 정화해 주세요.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전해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폐장으로 따뜻하고 건강한 에너지가 가득 채워집니다. 이제 마음을 단전으로 가지고 가보세요. 아랫배 하단전, 나의 대장과 소장도 느껴봅니다.
나의 대장과 소장은 아주 예민합니다. 불편했던 것들, 많은 것들이 편안해지고 튼튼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단전으로 황금빛 에너지를 가득 채워줍니다. 단전, 단전, 단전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단전으로 충만한 에너지가 가득 채워집니다. 단전, 단전. 이제 다시 한 번 더 장기 전체를 조금 빠른 속도로 느끼면서 에너지를 돌려줍니다. 나의 신장, 신장이 환해지는 것을 느끼고 신장의 수의 에너지가 충만해집니다. 신장에서 간으로, 간에 파릇파릇한 초록빛, 나무 목의 에너지가 충만해집니다. 간, 심장, 심장의 불의 에너지, 열정의 에너지, 심장이 환해집니다. 위장, 위장의 토의 에너지, 황금색의 에너지, 위장이 튼튼해집니다. 위장, 폐장, 폐장의 환한 에너지, 건강한 에너지, 그리고 단전, 대장과 소장, 단전. 한 번 더 기운을 돌려줍니다. 신장, 신장으로 감사와 사랑의 에너지, 신장, 간, 간으로 환한 에너지. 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간으로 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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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한 에너지. 위장, 위장으로 건강한 에너지 감사합니다. 위장, 위장에서 폐장으로 폐로 선선하고 시원한 에너지. 폐장. 마지막으로 단전, 단, 대장과 소장, 단, 단전. 나의 장기 전체가 편안해지고 밝아지고 활기로 가득 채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의 생명 앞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환한 에너지로 가슴으로 숨을 한번 깊게 들이쉬고 내쉬고 단전으로 깊게 들이쉬고 내쉬고 다시 한번 피부 전체로 들이쉬고 상체 숙여 이 사이로 내쉽니다.